아버지 괜찮으세요? 어, 네, 지금 많이 좋아지셨는데 아직까지 이제 안 좋죠. 약을 많이 계속 먹어야 돼. 파킨슨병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낫는 게 아니잖아요. 그 아버지 혼자 계신데 아버지라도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이제 엄마가 오래 못 살다 가셨으니까 엄마까지 더 살았으면 좋겠는데 마음 같아서는 백 살까지 살았으면 좋겠어요.
나도 언니처럼 능력 있는 사람이면 좋겠어. 그냥 나도 우리 부모님한테 뭔가 다 해드리고 싶잖아.
그런 게 뭐가 필요해요?
좋은 거.
부모님 부자잖아요.
아니에요.
그리고 그거는 공주 씨가 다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? 자식 하나밖에 없잖아요.
저 <laughs>
그거 누구 주겠어요, 뭐. 다 공주 씨 거네. 근데 그 이런 거 있어. 공주 같은 조건을 가진 젠더들은 많이 없어요.
어떤 조건이에요?
딱 물려받잖아요, 집에.
아, 그런 거.
뭐 예를 들면은 지금 성남에 있는 그 살고 있는 그 주택 뭐 삼 층짜리인가 이 층짜리인가 그것도 이제 네 몫이잖아요. 시가로 따지면은 뭐 성남이니까 요즘 핫하잖아요. 그 경기도 쪽이 집값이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. 몇 평이에요, 땅 부지가?
마당 없는 주택.
그럼 한 삼, 사십 평 되겠네요. 시세만 해도 한 삼, 사억 될 것 같은데 공주씨처럼 이런 케이스가 한두 명씩 있거든요. 그런 아가씨들은 일을 열심히 안 하더라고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
아니 네가 죄송한 게 아니라, 아니 하다가 그냥 걔네들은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어
음, 부모님 건 부모님 거고 내 건 내 거고 아직까지는. 어.
그럼 그 부모님이 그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는 거예요.
근데 언니 나는 모르겠어. 그런 생각을 안 해봐서 그런가 아직까지 말로는 괜찮아, 욕심 없어, 원래 내 게 아니었으니까 이런 말을 할 수 있는데 막상 또 그런 상황 생기면
만약에 너네 엄마가 전화 왔어요. 이번에 도와준다고 그 천만 원 기부했어.
기분 좋은 거죠.
<laughs>
<laughs> 천만 원 기분 좋은 거죠. 엄마 근데 내가 더 힘들어요.
부잣집 외동딸이래요.
아직은 아들 일자잖아요. <laughs> 언젠간 딸이 돼야죠.
나도 어릴 때는 진짜 그랬어요. 아기새가 처음에 내가 만났을 때 자기 아기새 집이 좀 잘, 많이 잘 살았어요. 부산 시내에서 좀 많이 잘 살았어요. 처음 만났을 때는 그래 어차피 내게 아니라 아기새 건데 내가 욕심 갖지 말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그게 하나씩 거들난다는 얘기를 듣잖아요. 그러면은 속이 너무 쓰린 거예요. 그래 또, 또 다시 한번 화장실 가서 똥 누면서 담배를 탁 피고, 그게 아닌데 내가 왜 속이 쓰린 거야. 욕심을 버리다 주자야. 그래서 또 하나 말아먹었대. 아, 속이 너무 아픈 거예요. 아쉬워하거나 그러면 진짜 사람도 아니다. 욕심내지 마라 주자야. 들키는 순간 아기새한테 끝이다. 이렇게 마음먹었어요. 그러다 보니 또 이제 몇 년이 흘렀는데 어머 다 말아먹고 이사를 간다는 거예요. 속이 빠지는 느낌인 거예요 그때는.
그때 이제 언니가 더 재산이 많아졌겠네 이제.
그리고 이사한 집에 가봤어요. 괜찮아요.
음.
아직까지 살만해요.
음.
아버님 어머님 건강하시니까 당분간은 뭐 아니겠지만 언젠가는 뭐 저 건물 anything 내게 되지 않겠니 이런 식으로 하고 탁 나왔어요. 그 집에서 이러고 있는데 어머 그 건물 앞으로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온다는 거야. 엄마야 이게 뭐고 이러면서 그거 가봤는데 어머 저 부지를 닦고 있어요. 아버님이 아기사한테 그 옆 땅을 사라 그랬는데 내가 그때 그랬어요. 아 내가 옆 땅이 뭐, 뭐하러 사, 지금 집도 많고 얘 하지 말자. 그래서 아기사한테 아, 얘 하지 말자 뭐하러 욕심내노 이렇게 했죠. 그랬더니 지금 가잖아요. 서면에서 제일 좋은 아파트가 거기 다 들어서 있어요. <laughs>
말을 들었어야지 언니.
그 서면에 딱 그 황령산 터널 딱 내려가자말자 우회전해서 쭉 올라가면은 그 지금 대단지 아파트 유명한 브랜드 올라 저 대단지 아파트 들어와 있잖아. 몇천 세대
왜 혼내고 그래요 언니? 그 시간을 돌려서 그날로 간다면 언니 어떡할 거예요?
지켜내야죠.
<laughs>
땅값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뛰었어요. 그래서 요즘에 아버지가 아, 차 좀 빌려달라는데 옛날에 아 야 귀찮다고 내 차, 우리 차를 또 왜 빌려달라고 그러면 내가 좀 이런 당장 갖다 드려. <laughs> 내일 아침에 얘 편하게 당장 갖다 드리라면서 네가 대놓고 택시 타고 와. <laughs>
잘해드려야 돼.
사람이 이래요. 뭔 욕심이었어요. 나도 어릴 땐 욕심 없었어요. 교통정리 시작. 아니 캔디가 집을 사서 그만두고 나갔잖아요. 캔디 그만둘 때 나한테 뭐라고 했냐면 그랬어요. 언니 저 이제 그만 비켜줘야 될 것 같아요. 짠하면서 약간 대견하면서 약간 그랬어요. 내가 이제 캔디 사정을 다 알잖아요. 익산에 제가 살고 있던 집을 팔고 그 인천에 집을 사서 가는데 저축도 너무 열심히 했고 언니 그동안 여기 있으면서 돈 많이 벌어서 너무 좋았다면서 이제는 자기가 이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비켜줘야 되겠다면서 언니 그 뭐 할 건데 그랬더니 당분간 쉬면서 언니 자격증 좀 따겠다면서 했더니 자격증 여섯 개인가 일곱 개 땄더라고. 내가 그래서 항상 내가 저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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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던 이유가 내가 저축 저축 잔소리해도 안 돼. 그래서 난 요즘엔 내가 저축하라는 얘기 아 일도 꺼내. 어, 너, 언니가 너네한테 저축하라는 얘기 못 들었잖아. 와서 그 뒤로 안 해요 나는 이제. 왜냐면 내 저축하라는 소리가 상대는 잔소리가 되는구나.
그럴 수 있죠.
이걸 느끼고 난 뒤부터 안 해요. 요즘 계속 들어나갔을 때는 내가 그런 얘기를 듣, 듣, 들어보지도 않아서 옛날에는 그냥 따라다니면서 야 저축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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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는데 이게 잔소리가 되니까 너무 싫더라고. 그리고 그런 사람들한테 저축해라 그래도 말도 안 들어먹어요. 엄마가 야 공부해라 공부해라 해도 공부 안 하잖아.
음, 음.
공부 잘하는 애들은 지가 공부에 흥미를 느끼게 하는 거는 저축도 똑같아요. 저축을 하는 재미를 붙이고 또 아는 순간 돈을 모으는 거죠. 지금은 그 어려운 시기라서 저축을 조금만 하고 있는데 내가 들어가는 저축이 프리덴셜 생명 이백, 그다음 아기새 앞으로 이백, 그다음 내 개인적금 백, 아기새 개인적금 백, 지금은 육백 들고 있어요. 이, 이 년 있으면 만기예요. 이제 아기 새끼 만기가 다 돼요. 이제 아기새가 먼저 들었어요. 그거를 이백짜리를. 십 년이면 얼마예요?
삼?
오억.
응?
오억.
그래, 원금이 이억 사천에서
오 년부터는 기하급수적으로 이자가 붙는 그거예요.
아, 복리이자라는 게 있구나.
내 거는 한 일, 이 년 더 남았고 아기새 거는 거의 만기예요. 그 우리는 그 십억 보고 붙은 거예요. 십억. 아 근데 그 적금이 좋은 게 있어요. 보험인데 옛날에 헛다 하는데,
<laughs> 왜 글로 빠져 갑자기?
아 사실을 말하려면은 이렇게 말해야 돼요.
<laughs>
헛다를 하는데 패가 너무 잘 오르는 거예요. <laughs> 어머, 내가 장땡을 잡고 있으면 저쪽 구땡이 레이스를 하고 진짜 간만에 돈을 좀 따서 이렇게 들고 있었어요. 그 언니가 자기 동생이 보험을 하는데 보험 하나 들어달라는 식으로 싹 내비치는 거예요. 허? 이러면서 쌩까 왔어요. 또 전화 오신 거예요. 만나나 봐라. 그래 알겠어 언니야, 만나나 볼게라고. 너무 귀찮은 거예요. 알겠어 보고 얘 네가 나가서 만나보고 와 이래갖고 잤어요. 그랬더니 계약 증서를 들고 온 거예요. 계약하고 왔다고 지랄 털었어요. 야이씨 장난, 이 장난 씨발자, 야 씨발 주식이 씨 그래 보면 씨발 들어 어떻게 쓰면지도 오늘 다 빼지도 못한대 씨발자. 그거 어떻게 오 년 동안 그거 떼지도 못 빼지도 못한대. 그 이백만 원이 아까워서 계속 개미지옥처럼 넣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어려운 일이 닥치면은 보험 적금이 좋은 게 대출이 돼요. 한번 내가 대출 받아본 적이 있었는데 집, 집 산다고 돈이 조금 모자랐을 때 괜찮은 거야.
음, 음.
하나 더 들자 그래갖고 야 그건 내가 전화했어요. 언니 그 동생분 아직 보험하세요? 그랬더니 한대요. 어 그럼 나 이 보험 하나 더 들고 싶은데 언니 이랬더니 바로 왔더라고요. 더 들었죠. 괜찮아요. 새로운 커밍 안녕하세요. 블랙핑크 애니에요. <laughs>